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원크라이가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아홉 시간 동안 기도하며 한국교회의 회복을 소원했습니다. 순교자들의 믿음과 신앙심, 그리고 순교하기까지의 삶을 볼 수 있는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을 취재했습니다. GOODTV 휴먼 다큐멘터리 사랑은 강물처럼 십이 화에선 작은 시골교회 목회자의 동네 어르신들을 향한 아낌없는 사역을 소개합니다. 굿티비가 지난 한 해 동안 발생한 재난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전국 교회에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바른미디어 조믿음 대표가 사 년 전 출간한 이단백서의 개정 증보판 출판 소식을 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한 초교파 기도회 원크라이가 지난 육 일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아홉 시간 동안 일곱 명의 목회자가 순서대로 기도회를 이끌었는데요. 기도회에 모인 성도들은 이 나라의 영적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침체된 한국교회의 부흥과 국가를 위해 기도하는 원크라이 기도회가 평촌 새중앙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처음 시작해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는 원크라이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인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소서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도회에서는 일곱 명의 목회자들이 설교자로 나섰습니다. 첫 설교자로 나선 거룩한 빛 광성교회 곽승현 목사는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 그리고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애통한 마음이 회복될 때 주님의 위로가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이 원크라이 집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 안에 다시 만나는, 다시 모이는 이 큰 그 기대감이 먼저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하나님의 눈물, 또 온 지구촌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그런 참극과 아픔을 놓고 우리가 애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을 위로하시고 회복해 주실 것이라.
이어 예배사역자 연합회 찬양팀이 찬양을 인도하며 은혜를 더했습니다. 세션 이에서는 한기채 목사가 설교를 전했습니다. 한 목사는 자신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항상 도전하며 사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안전지대에서 믿음지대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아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면서 우리의 영역이 넓어지면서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을 무릅써야 돼요.
이후 참석자들은 밤 열한 시까지 이어지는 기도회에서 민족과 열방 그리고 한국교회를 위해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코로나 이후 오랜만에 영적 각성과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을 가져 은혜로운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원크라이 기도회는 초교파 연합기도회로 전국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찬양하고 나라와 민족, 무너진 예배 회복을 위해 매년 새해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크라이 조직위원회는 이 땅의 영적 부흥을 위해 앞으로도 더욱 기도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순교자란 단순히 기독교인으로서 죽임을 당한 희생자를 넘어 그의 삶과 신앙이 예수를 본받아 교회의 모범이 된 사람을 말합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기에 교회를 지키기 위해 순교를 선택한 이들의 삶은 신앙심과 믿음에 대한 동기부여가 필요한 성도들에게 큰 자극이 될 텐데요. 생생한 전시 콘텐츠를 통해 순교자들의 삶을 보여줘 방문한 이들에게 신앙적 동기부여를 제공하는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이 최근 리모델링을 마치고 재개관에 들어갔습니다. 장현우 기자입니다.
꾹꾹 눌러 쓴 글씨의 기도문과 성경 구절이 빛바랜 종이 위에 쓰여 있습니다. 순교자가 실제로 사용하던 성경책입니다. 이백육십 명의 순교자 이름 하나하나가 적힌 스크린에 다가가 그들의 이름을 누르면 인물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순교자들이 남긴 설교문과 찬양, 옥중편지 등 원하는 콘텐츠를 누르면 헤드폰을 통해 음성이 흘러나오기도 합니다. 모두 순교자들의 신앙을 기리기 위해 개관된 한국기독교 순교자기념관의 전시 콘텐츠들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관한 이곳은 이천십구 년 휴관에 들어가 이천이십이 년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영상 기술을 접목해 순교자들의 삶을 생생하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전시 콘텐츠들을 구성하기 위한 삼 년간의 리모델링을 마친 겁니다. 한국기독교 순교자기념관 정인철 전임 목사는 이곳을 방문하는 한국교회 성도들이 순교자들의 삶을 보고 신앙심과 믿음이 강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어, 순교자의 신앙을 따라가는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의 목숨까지 내놔야 했던 그들의 신앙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되는 거죠.
전시를 관람한 방문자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예배공간 마르튀스 채플에는 순교자들이 순교 전 마지막 순간 앉았던 딱딱한 나무 의자들이 놓여 있습니다. 순교자들의 믿음이 주는 메시지를 생각하며 앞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 묵상하기 위한 공간을 마련한 겁니다.
순교자들의 신앙을 되짚어 봐야 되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그러니까 순교하기까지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를 고민해 보고, 그럼 우리는 이제 그 신앙에 따라서 같이 이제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또 숙제이지 않나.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세속적인 가치 속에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많다고 말하는 정 목사는 방문자들이 순교자들의 신앙을 보고 강화된 신앙심을 바탕으로 일상 속에서 믿음을 실천하는 백색 순교를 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기독교 발전을 위해 순교한 신앙 선조들의 믿음과 신앙의 삶은 지금의 한국교회가 있기 위한 초석이 됐습니다.
기념관 측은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이들이 순교자들의 믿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봄으로써 개인의 신앙생활은 물론 나아가 한국교회 공동체 성장에 좋은 영향을 끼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
고난과 역경 속 삶의 희망을 잃지 않는 이웃들을 소개하는 GOODTV 휴먼 다큐멘터리 사랑은 강물처럼. 열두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여 살아가는 사역자, 전북 익산의 작은 교회 김동현 목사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위해 나서는 김 목사의 사역을 김혜인 기자가 따라가 봤습니다.
성도수가 서른 명이 채 안 되는 전북 익산의 작은 시골 교회. 이곳엔 동네 어르신들의 밥상을 따뜻하게 채우는 목회자가 있습니다. 마을 대부분이 팔십 세를 넘긴 고령의 어르신들로 매일 끼니를 챙기기 어려운 상황을 알게 된 후 목사 부부와 교회 성도들은 매주 어르신들을 위한 반찬 도시락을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이게 마을의 어르신들이 다 연세가 많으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제일 젊으니까 어, 손과 발이 되드려야죠. <laughs> 그게 제 사명인 것 같아요.
부임한 지 오 년째인 김동현 담임 목사. 연고도 없는 전북 익산으로 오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차례 기도한 결과 이곳으로 오게 됐고 경제적 문제에 부딪혔을 땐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강남 중앙침례교회에서 진행한 Reaching Out Church 프로젝트에 선정돼 도시락 봉사를 계속할 수 있게 됐고 한 성도의 헌신으로 새 차량도 마련했습니다. 교회 차량은 해피콜 버스로 목사님이 직접 운전하며 이동이 어려운 마을 어르신들의 시내 병원 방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신 사명은 섬기라는 사명을 주신 것 같아요. 섬기라는 사명, 또 나누라는 사명, 또 사랑하라는 사명, 그런 사명대로 이 지역 어떤 사회에 좀 더 우리 교회가 더 이제 섬기고 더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길을 열어주신다는 믿음으로 오늘도 이웃들을 내 몸보다 소중히 여기며 사역을 이어나가는 익산 재성침례교회의 따뜻한 이야기는 십 일 밤 열 시 십 분 사랑은 강물처럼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GOODTV 기독교 복음방송이 지난 한 해 동안 발생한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교회의 신청 접수를 받아 총 육십여 교회에 지난 육 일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굿티비는 이천십구 년부터 천사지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해외 선교사를 비롯한 소외된 이웃과 미자립교회와 교계 기관 단체 등 총 천여 곳 이상을 지원해왔습니다. 이번에 지원금을 받은 교회는 총 육십여 교회로 재난 피해로 취재하거나 방송이 된 교회와 삼만 명으로 구성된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의 신청 및 추천을 검토 후 최종 선정했습니다.
지원금을 전달받은 교회들은 전화와 문자를 통해 생각지 못한 재난피해 지원금에 너무 감사하다며 지친 개척교회에 힘과 소망을 주고자 정성을 힘껏 모아주신 굿티비에 감사하다고 기쁨을 전했습니다. 굿티비 김명전 대표이사는 굿티비 역시 성도들의 헌금으로 운영되는 기관이지만 동역자로서 한국교회의 어려운 고통을 함께 지는 마음으로 직접 지원을 계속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른미디어 조믿음 대표가 지난 육 일 기자회견을 열고 사 년 전 출간한 이단백서의 개정 증보판 출판 소식을 전했습니다. 총 일곱 부로 구성된 이번 증보판엔 이단에 빠진 이들을 심리적인 측면에서 분석하고 종교 중독 등 사이비의 포교 전략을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또한 초판 출간 이후 마무리한 소송 내용도 책에 담으며 이단 대처를 위해 필요한 법률 지식도 함께 수록했습니다. 이와 함께 평소 이단 사역을 진행하며 현장에서 받았던 질문들을 엮어 이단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담았습니다. 조 대표는 이단 사이비 종교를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책을 썼다며 삼, 사 년 주기로 개정 증보판을 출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 수도권 장로연합회가 구 일 오전 신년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에서 총회장 권오헌 목사는 수도권 장로연합회는 세계와 열방을 바르게 내다볼 수 있는 지역 특성의 장점이 있는 만큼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워나가는 장로회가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수도권 장로연합회 김성회 장로는 코로나십구 등 모든 재앙이 우리를 비켜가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목사 장로들이 되기를 소망한다고 인사했습니다. 세계 성시화 운동본부가 지난 육 일 서울 영등포역 인근 노숙인들과 쪽방촌 주민에게 마스크와 회충약 등을 지원했습니다. 세계 성시화 운동본부는 영등포역 인근 취약계층에 무료급식을 제공하는 광야교회의 봉사 현장을 찾아 마스크 천 장과 회충약 오백 명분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예배를 진행한 김철영 세계성시화 운동본부 사무총장은 고아와 과부 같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설교했습니다. 광야교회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영등포역 인근 노숙인과 쪽방촌 주민을 섬기며 매일 무료로 점심을 제공하고 있으며 쉼터를 제공하고 일자리를 얻어주는 등 이들의 자활을 돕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구일 새벽 인천 강화군 서쪽 해역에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날 오전 한 시 이십팔 분 강화군 서쪽 이십오 킬로미터 해역에서 규모 삼 점 칠 지진이 발생했고 기상청은 최초 관측 이후 구 초 만에 지진 발생지 반경 팔십 킬로미터 이내인 수도권에 긴급재난 문자를 전송했습니다. 지진이 새벽 취약 시간에 발생한 점을 고려하면 신속한 대응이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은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 한반도에서 발생한 지진 중 여든한 번째로 큰 규모이며 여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한 차례만 발생했습니다. 국방부가 지난달 영공을 침범한 북한 무인기에 대한 우리 군의 대응이 유엔 헌장으로 보장하는 자위권 차원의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은 구일 정례 브리핑에서 지난해 말 북한이 무인기로 우리 군사분계선을 침범한 것은 정전협정, 남북기본합의서, 구일구 군사합의를 명백하게 위반한 도발 행위라고 지적하면서 북한의 명백한 군사적 도발에 대해 비례적 대응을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정전협정도 그 하위이기 때문에 이 정전협정으로 유엔 헌장을 제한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발 코로나십구 확산과 겨울철 재유행 우려에도 불구하고 실내 마스크 의무 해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전망입니다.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고 중국에서의 확산이 국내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구일 방역당국에 따르면 정부는 이번 주까지 확진자와 위중증 그리고 해외 유입 확진 추이를 확인한 뒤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논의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질병청 관계자는 주간 신규 확진자 수가 이 주 연속 감소했으며 최근 중환자 병상의 가동률이 사십 퍼센트 내외인 점 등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권고로 전환하는 요건 네 가지 중 두 가지가 충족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한반도 인근에 추락할 수 있다며 경계경보를 발령한 미국 지구관측위성 이알비에스의 잔해물이 한반도 상공을 지나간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알비에스는 천구백팔십사 년 발사된 뒤 지구 열복사 분포를 관측하고 분석하는 임무를 수행해온 무게 이 톤이 넘는 위성으로 현재 추락 중이지만 대기권에 진입하는 과정에서 마찰열에 의해 해체돼 대부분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과기정통부는 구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에서 오후 한 시 이십 분 사이에 해당 위성의 잔해물이 한반도에 추락할 가능성이 크다고 발표했지만 현재까지 특별한 피해 상황이 접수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정확한 추락 지점과 시각은 미국 정부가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조선인이 강제 동원된 현장인 일본 사도광산에서 노역했던 조선인들의 이름이 칠백 명 넘게 확인됐습니다. 정혜경 일제강제동원 평화연구회 대표연구위원은 구일 사도광산 측이 담배를 배급할 때 작성한 조선인 연초배급 명부 삼 종과 부속 문서를 분석한 결과 사도광산에 강제동원된 조선인 칠백사십오 명의 이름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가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려고 시도하는 가운데 일제의 가해 행위를 구체적으로 확인할 실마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유엔 고위특사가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정권이 지난해 십이월 여성의 대학 교육을 금지한 이후 처음으로 금지 조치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칠 일 아프간 주재 유엔 대표부는 에이피통신을 통해 마르쿠스 포첼 유엔 사무총장 특별부대표가 탈레반 정부의 나딤 고등교육부 장관을 만나 아프간이 새로운 위기의 시대에 접어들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여성교육 금지의 즉각 철회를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딤 장관은 이슬람과 국가의 가치를 보호하면서 아프간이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으며 이슬람 원칙을 거스르는 형태로 가해지는 요구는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밝혔다고 알려졌습니다. 브라질에서 대통령 선거에 패배한 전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룰라 대통령의 취임에 반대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팔 일 에이피 로이터 통신 등 주요 외신에 따르면 브라질 자이르 보우소나르 전 대통령 지지자 약 삼천 명이 수도 브라질리아의 의회와 대법원, 대통령궁 등 건물에 난입했습니다. 시위대는 건물의 문과 창문, 바닥을 파손하고 지붕에 올라가 브라질 군대의 쿠데타를 촉구하는 개입이라는 뜻의 포르투갈어 플래카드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지난해 시월 대선에서 승리하자 보우소나르 지지자들은 선거 불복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 취임한 룰라 대통령은 모든 법령을 동원해 관련자들에 대한 죄를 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한 이후 처음 맞이하는 춘제 전후의 특별수송기간이 칠 일 시작됐습니다. 중국의 최대 명절인 춘제는 이달 이십이 일이며 춘제를 전후로 사십 일간 이어지는 특별수송기간은 칠 일부터 다음 달 십오 일까지입니다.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 년 초부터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귀향을 포기했던 중국인들이 올해 보복성 귀향을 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연 인원 이십억 구천오백만 명이 이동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대도시 거주자들의 귀향으로 농촌의 고령자를 중심으로 중증 감염자가 늘어날 수 있다며 농촌 지역의 중환자 집중치료 병상과 인력, 치료제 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력 언론사인 뉴욕타임스의 수석 영화평론가가 영화 헤어질 결심의 박찬욱 감독을 제구십오 회 미국 아카데미 감독상 후보로 추천했습니다. 마놀라 다기스 영화평론가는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이천이십삼 년 오스카상 후보는 이라는 인터넷판 기사를 통해 작품상과 감독상 등 주요 부문에서 자신이 선정한 후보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다기스는 오스카상 여우주연상 후보 명단에 헤어질 결심에 출연한 탕웨이를 올렸습니다. 지난해 말 다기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 대 영화 중 헤어질 결심을 여덟 번째로 선정하면서 미로와 같이 아찔한 즐거움을 주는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영국에서 이르면 시월부터 일회용 플라스틱 식기의 사용이 금지됩니다.
현지 시간으로 팔 일 영국 일간지 가디언 등에 따르면 영국 정부는 카페와 식당, 테이크아웃 전문점 등에서 쓰이는 일회용 플라스틱 포크와 그릇, 플라스틱 풍선꽂이 등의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법안은 의회 승인 등 절차를 거쳐 이르면 오는 시월부터 시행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테레즈 코피 영국 환경장관은 새 법안은 수십억 개 플라스틱 쓰레기로 인한 오염을 막고 미래 세대를 위해 자연 환경을 보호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이번 주는 평년 기온을 웃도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이 칠 도 안팎까지 오르는 등 추위가 주춤하겠는데요. 주 후반에는 초봄 날씨를 보일 정도로 이맘때 겨울 날씨보다 포근하겠습니다. 한편 대기의 정체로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를 거를 수 있는 보건용 마스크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전국적으로 비가 오면서 공기가 다시 깨끗해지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칠 도, 대전 구 도, 강릉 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십 도, 광주 십일 도, 부산은 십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이 해를 넘겨 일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니 우리 모두는 안타까운 마음보다 전쟁의 충격이 무뎌져 가는 듯합니다. 일 년을 돌아보니 우세도 열세도 없이 모두가 피해를 입은 상황이 됐는데요. 하루빨리 전쟁이 마무리되기를 바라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